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에서 이십육 절 말씀 제가 봉독해드리겠습니다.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이르시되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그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그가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주제는 공동체 정신입니다. 스위스의 정신의학자 폴 트루니에의 말입니다. 혼자서는 할 수 없는 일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결혼하는 것이고 또 하나는 예수를 믿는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이다. 결혼의 필수 조건은 바로 신랑과 신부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것도 필수 조건이 있습니다. 혼자가 아닌 공동체가 필요한 것입니다. 나 혼자서 예수님을 믿는 것은 참으로 예수님을 믿는 것이 아니라는 말입니다. 오늘 말씀을 보시면 성만찬에 대한 말씀을 볼 수 있습니다. 성만찬을 통해 예수님을 기념합니다. 예수님의 희생을 기억합니다. 또 성만찬은 유월절을 기념하는 시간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하신 것을 기념하는 것이었습니다. 떡은 우리를 위해 찢기신 예수님의 몸을 뜻하고 잔은 예수님의 피로 세운 새 언약을 상징합니다. 이 새 언약의 뜻은 이것입니다. 예수님의 피로 우리의 마음을 씻어주시고 모든 죄를 용서하시고 이 보혈로 하나님의 말씀과 또 하나님의 뜻을 우리 마음 안에 새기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을 되게 하시는 의미입니다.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로 새 언약에 들어섰습니다. 우리는 이미 하나님의 택하신 거룩한 백성입니다. 우리 안에 이미 하나님께서 역사하셨습니다. 하지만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이 역사가 마치 일어나지 않은 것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치 죄사함 받지 않고 마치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의 뜻이 우리 마음 가운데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과의 긴밀한 관계가 형성되지 않았습니다.
이 사순절 기간 동안 예수님께서 찢기신 몸과 흘리신 피를 생각하시며 그 보혈을 더욱 의지하시기를 소망합니다. 우리는 죄 사함 받은 새 언약에 들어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님의 보혈을 의지하여 하나님과의 긴밀한 관계를 가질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의 뜻을 이루시는 모든 성도님들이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성만찬을 함께 나눌 때 예수님의 희생을 기념하고 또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기대합니다. 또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까지 우리는 예수님을 전하는 사람들이 되는 것입니다. 이 성만찬을 대할 때 경건한 마음으로 대하고 또 이십팔 절 말씀을 보시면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우리 마음을 살펴야 합니다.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주님 앞에 올바르지 않는 모습들을 회개합니다. 돌이킴이 필요한 것입니다. 성만찬을 대할 때뿐만 아니라 우리는 항상 예수님을 전하고 또 예수님의 다시 오실 길을 예비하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을 항상 점검하는 것도 우리의 신앙생활에 큰 은혜와 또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이 귀한 성만찬과 함께 애찬도 나누었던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었습니다. 문제는 분쟁이 일어났다는 것입니다. 함께 애찬을 나눌 때 서로 사랑하고 또 예수님을 그렇게 기억하고 서로 섬기며 그리스도 안에 그런 아름다운 교제가 이루어져야 했는데 분쟁이 일어난 것입니다. 이십일 절 말씀 보겠습니다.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음으로 어떤 사람은 시장하고 어떤 사람은 취함이라. 예수님과 이웃을 전혀 생각하지 않는 이기적인 태도를 보인 성도들이 있었다는 말씀입니다. 또 술을 취한 것은 고린도 사람들은 화려한 파티들을 열어서 신을 섬겼던 사람들입니다. 예수님을 믿고 나서도 그 옛 습성을 버리지 못하여서 교회 안까지 그러한 것들을 들어오게 했습니다. 요즘 세상도 이러한 화려한 파티들과 술을 과다 섭취하는 모임들이 많습니다. 전 세계에 있고 한국은 그 중에 술을 더 많이 섭취하는 나라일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나서도 이 옛 습성을 버리기가 쉽지 않습니다.
술은 되도록 섭취 안 하는 것이 좋은 것 같습니다. 특별히 성도님들끼리 말입니다. 술을 가볍게 섭취하실 때 반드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술로 인해 아무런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도와주옵소서. 만약 유혹이 찾아온다면 아예 마시지 않도록 제 안에 절제의 영을 허락하옵소서. 제가 마심으로 하나님께 영광을 가린다면, 또 누군가에게 걸림돌이 된다면 즉시 중단하게 하옵소서. 이렇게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술을 악한 용도로 사용할 때 말 못할 죄와 아픔이 따라올 위험이 큽니다. 성적인 죄, 폭력, 언어폭력 등등의 죄들이 쉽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제가 한국에서 신학교 때 알았던 자매가 길을 걷다가 만취한 음주 운전자가 그 친구를 차로 받아서 스물여덟 살에 즉시 생명을 잃었습니다. 운전자는 이미 여러 번 음주 운전에 걸렸던 사람입니다. 술을 잘못 사용하면 회피하기 위한 도구입니다. 내 뜻대로 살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 안에 누릴 기쁨 대신, 하나님 안에서 문제 해결하는 대신 술을 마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입니다. 성령님의 인도에 따라 사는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성령님 외에 나를 이끄는 모든 것을 피해야 합니다. 선택해야 합니다. 성령님께서 나를 인도하게 할 것인가? 술 포함한 세상 것들이 나를 인도할 것인가? 우리는 성령님께서 이끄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성령님을 따르면 성령의 아름다운 열매들을 맺을 수 있습니다. 또 고린도 사람들의 관습은 더 좋은 음식을 상류층에게 바치고 좀 덜 좋은 음식을 하류층에게 주어졌습니다. 이 관습이 교회 안까지 들어온 것입니다. 사랑의 나눔이 이루어지지 않고 오히려 자기밖에 모르는 행동들로 인해 많은 분쟁이 일어났던 것입니다. 바울의 말은 간단했습니다. 그렇게 사랑 없이 이기적인 마음으로 먹고 마실 거면 집에 가서 그렇게 먹고 마시라. 참 간단하죠. 성만찬은 예수님의 죽으심을 기억하고 재림을 소망하게 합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주님 오실 때까지 그리스도의 죽으심으로 이루신 하나님과의 교제와 성도 간의 교제를 잊지 말고 한 몸 됨을 더욱 힘써야 합니다. 세상의 관습을 교회 안에 가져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를 교회에서 세상 밖으로 전파하는 것입니다.
서로 나누고 서로 아끼고 서로 사랑하는 이런 어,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야 합니다. 교회 공동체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함께 나누어야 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주신 사랑하는 우리 뉴욕 성결교회 모든 성도님들께서 서로 사랑함으로 하나님께 큰 영광을 올려드리는 그런 역사가 일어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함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의 보혈을 생각하며 예수님께 감사드리는 삶, 예수님을 기대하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또 교회 안에서 서로 사랑하고 또 서로 섬겨서 아름다운 공동체를 이루어 나가도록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또 계속해서 담임 목사님과 사모님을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치료의 광선을 허락해 달라고, 또 모든 과정에 하나님의 섭리가, 하나님의 은총이 함께하기를 위해 기도하겠습니다. 함께 품고 있는 영혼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전도하여서 그 영혼들이 우리와 함께 한 믿음의 가족이 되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내일 주일 예배를 통하여 하나님 큰 영광 받아주시고 큰 은혜 내려 주옵소서. 마지막으로 우크라이나와 러시아를 위해 기도합니다. 그 땅에 속히 평화를 이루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뜻을 이루어 주옵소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외치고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주여!